안녕하세요. 책사랑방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평생 돈에 구애받지 않는 법. 고코로야 진노스케 지음, 김한나 옮김. 수입은 스스로 인정하는 자신의 가치에 비례한다. 자신에게 뭔가가 있다고 느끼면 안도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도감을 바꿔 말하면 자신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도감의 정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자신감의 정도도 높아집니다. 자신감의 정도가 높으면 불안한 마음이 줄어들어서 돈이 없어도 무섭지 않습니다. 비록 돈은 없어도 자신에게는 뭔가가 있으니까 모두가 인정해주고 친절하게 대해주며 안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생각이 다시 자신감을 높여줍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저 모르고 있을 뿐입니다. 실제로 진실을 깨닫고 변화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돈, 풍족함, 애정, 자유, 매력, 능력 등은 모든 사람이 갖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단지 모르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은 단지 눈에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돈은 공기와 마찬가지로 눈에 보이지 않지만 확실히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자신에게는 뭔가가 있다. 돈이 없어도 어떻게든 된다. 돈이 없어도 끄떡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돈에 대한 집착이 사라져서 돈이 필요한 만큼 들어옵니다. 공기는 언제든지 마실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숨을 참지 않아도 괜찮은 것처럼 말이죠. 사실은 아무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이 자유롭다는 사실을 깨달으면 반드시 풍족해질 수 있습니다. 요컨대 숨을 들이마셔도 된다, 숨을 내뱉어도 된다고 무의식적으로 깨닫고 있는 상태와 마찬가지입니다. 자신감의 정도는 풍족함의 정도, 즉 수입의 정도입니다. 이와 반대로 자신감이 없는 사람은 돈이 없으면 큰일 난다. 다시 말해 열심히 노력하지 않으면 돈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탓에 늘 불안합니다.
불안해서 돈을 갖고 싶어 합니다. 불안해서 돈에 매달리려고 합니다. 불안해서 돈이 들어와도 쓰지 못하고 모으기만 합니다. 돈을 모으고 또 모아도 불안해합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부족함을 느낍니다. 돈이든 사랑이든 모으기만 하면 사라집니다. 즉, 자신감의 정도는 수입과 같습니다. 자신감은 안도감의 정도입니다. 안도감이란 마음이 열린 상태를 말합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습니다. 수입 이꼴 자신감의 정도 이꼴 안도감의 정도 이꼴 자신이 인정하는 자신의 존재. 결국 수입은 자기 스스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돈은 일해서 받는 대가가 아니다. 돈이 노동을 하거나 사람을 기쁘게 하거나 무엇인가에 쓸모있는 대가라고 여기는 한 쉬지 않고 일해서 돈을 불리려고 합니다. 노동의 대가는 성과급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돈을 노동의 대가나 성과급과 같다고 생각하면 몸과 마음이 망가질 때까지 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돈이 들어온다고 철석같이 믿기 때문입니다. 돈이 노동의 대가나 자신이 제공한 가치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고 생각해 봅시다. 대신 돈을 아무 일도 안 하고 아무것도 제공하지 않으며 아무것도 바꾸지 않더라도 그런 자기 자신에 대해 얼마나 긍정하고 자신의 가치를 받아들이는지를 판단하는 지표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돈을 대하는 마음의 자세가 확 달라집니다. 그러면 돈의 흐름이 바뀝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일을 하고 남들에게 기쁨을 주려고 하기 전에 자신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놀기만 해도 자신이 원하는 만큼의 돈, 아니 풍족함을 받아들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기 바랍니다. 그렇게 여겼을 때 비로소 돈이 수중에 흘러 들어옵니다. 이 사실을 알면 아무리 돈을 펑펑 쓰고 누군가에게 계속 주더라도 두렵지 않습니다. 돈을 쓰면 쓸수록 마음이 더욱 풍족해질 것입니다. 어차피 자신에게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자신은 사랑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자신은 인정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돈은 더 기분 좋게 순환하기 시작합니다. 자기 스스로 자신의 가치를 믿을 수 있을 때, 자신은 아무 일도 안 하고 놀기만 해도 돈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믿을 때, 자신은 이미 남에게 돈을 나눠준 사람이라고 생각할 때 당신은 풍족함에 둘러싸일 것입니다. 성과급이 아니라 존재급을 올리면 올릴수록 당신은 풍족해집니다. 어디선가 그런 건 믿을 수 없어 라고 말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 이유는 오히려 나에게는 그만큼의 가치가 없다는 말을 믿기 때문입니다. 왜 그런 말을 믿을까요? 언제부터 그런 말을 믿기 시작했을까요? 누가 말했고 또 어떻게 말했기에 그 말을 믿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어릴 때부터 들어온 말을 잘 듣는 아이한테만 세뱃돈을 줄 거야 같은 말들일 것입니다. 이런 말들은 돈을 대가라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나는 아무 일도 안 하고 놀기만 해도 풍족함을 얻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 라고 믿어봅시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세뱃돈을 받은 것처럼 말입니다. 믿을 수 없더라도 믿어봅시다. 풍족함을 얻어도 된다고 말해봅시다. 몇 번이고 끊임없이 반복하세요. 이것이 바로 마음 훈련입니다. 모든 것은 이 마음 훈련에서 시작됩니다. 풍족함을 얻어도 된다고 말해봅시다. 평생 돈에 구애받지 않는 사람의 특징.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돈은 결코 노동의 대가가 아닙니다. 고객을 기쁘게 한 숫자도 아니며 상품의 가치나 서비스의 질도 아닙니다. 노력에 따른 상이나 고품격 서비스를 제공하고 받는 보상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돈은 노동의 대가라는 말을 계속 들었을 것입니다. 이 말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또 어쩌다 열심히 노력해서 떼돈을 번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똑같이 노력해서 좋은 것을 제공하는데도 돈이 들어오지 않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돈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아도 자기 스스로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여기는 가치에 비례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스스로 아무것도 없는 자신에게 어느 정도의 가치를 매길까? 풍족함은 바로 그 가치에 비례합니다.
이를 알고 있는 사람은 일하지 않아도 풍족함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좀처럼 알지 못합니다. 돈은 자신이 일하고 받는 보수이므로 일을 해야 돈이 들어온다고 믿습니다. 이 편견을 뒤집었으면 좋겠군요. 안 그러면 돈은 평생 들어오지 않습니다. 지금 이 상태가 유지될 뿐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자 남편을 둔 아내는 돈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럼 그 아내는 남보다 2배로 일합니까? 갖고 있는 돈에 걸맞을 정도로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죽어라 일하고 있습니까? 돈이 노동의 대가나 고객 만족, 열심히 노력한 보상이라고 한다면 부자의 아내는 가난해야 합니다. 사회에 나가서 일하는 것이 아니니까요. 불특정 다수에게 기쁨을 주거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도 아닙니다. 가족을 위한 집안일조차 도우미에게 맡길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이 아내는 부자입니다. 남편이 주는 돈을 당연하게 여기며 받기 때문입니다. 미안해요. 이렇게 많은 돈을 받아도 괜찮아요? 라는 말은 꿈에서도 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돈을 이만큼 받아도 된다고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즉 아내는 존재급이 높기에 부자인 것입니다. 돈에 구애받지 않는 사람이 되려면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해서 존재급을 올려야 합니다. 간단하지 않습니까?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겠지요? 이 책을 읽는다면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어차피 나에게는 가치가 있다. 아무 일도 안 하고 놀기만 해도 가치가 있다. 열심히 노력해서 성과급을 올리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기 바랍니다. 이 생각만으로도 존재급이 올라갈 것입니다. 당신은 생각할 수 없더라도 괜찮습니다. 몇 번이고 자신에게 말해보세요. 이는 편견을 고치는 훈련입니다. 끊임없이 반복합시다. 어차피 나에게는 가치가 있다. 풍족함을 얻는 게 당연하다. 노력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자신에게 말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만으로도 풍족함이 찾아옵니다. 나머지는 수입이라는 지표를 살펴보면 됩니다. 만약 수입이 늘어나지 않았다면 그것은 자신이 아직 스스로의 존재를 낮게 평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줄 뿐입니다.
인생을 바꾸는 돈 생각. 돈이 있다는 것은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얻는다는 뜻이다. 다시 말해 참지 않아도 되고 마음대로 해도 상관없으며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기쁨과 안도감을 얻을 수 있다. 지금 당장 돈이 없더라도 있다, 들어온다고 인정하면 돈이 계속 들어오기 시작한다. 수입은 자기 스스로 인정하는 자신의 가치에 비례한다. 돈, 풍족함, 애정, 매력, 능력은 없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있다. 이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기 평가가 낮으면 돈을 얻을 수 없다. 자기 스스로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면 돈을 얻을 수 있다. 돈은 노동의 대가가 아니다. 열심히 노력하거나 뭔가를 제공해서 받는 보상이 아니다. 존재급은 쓸모없고 폐만 끼치는 자신에게 부여한 가치를 나타낸다. 부자일수록 존재급이 높으며 자신은 당연히 풍족해진다고 생각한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제가 당신을 응원합니다.